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어, 여러분 지난주까지 제가 안내해드린 어, 에어드랍 중에서 실제로 그 토큰이 해당 지갑으로 입금 확인된 에어드랍 리스트를 정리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주까지 어, 제가 안내해드렸던 에어드랍 리스트 중에서 총 열일곱 가지가 현재 입금이 확인됐고 지금 현재 참여하면 어, 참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열일곱 가지 일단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간단하게 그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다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고, 자, 참여 링크는 다 더보기란에 전부 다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신 순으로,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순으로 어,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거슬러 올라가면서 정리한 거기 때문에 어, 가장 가까운 순으로 그냥 일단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어, 가입, 가입이벤트 UTX 토큰 airdrop입니다. 자, 얘는 어, 해당 뭐 트러스트 월렛으로 들어오는 건 아니고 얘네들이 가입한 그 메인 페이지의 밸런스로 입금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 지금 이 UTX 토큰이라는 게 이제 가입을, 회원 가입을 하면 음, 그 백 개씩 참여자 전원에게 주고 있고 추천인당 추가로 스물다섯 개씩 지급하고 있는 겁니다. 해당 관련 영상 찾아보시면 어, 가입 방법이나 그런 것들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참여 링크 타고 가셔서 그냥 간단하게 어, 이메일과 그 contract 주소 정보, 그러니까 이 그 이메일 어, 한번 볼게요. 아, 까먹었다. <laughs> 어, 보시면 이게 이전에 영상이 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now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길게 길게 하면 이거 굉장히 길어지는데 저는 이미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자, 안내해 드린 것들이 있으니까 해당 안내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대신 제가 이 더보기란에 그 이전 안내, 그러니까 가입하는 방법 이런 것들 설명했던 영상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텔봇 방식이고, 자, META SMART airdrop입니다. 라운드 투였고요. META SMART 에어드랍 라운드 투 입금이 확인됐습니다. 자, 얘는 출석형으로 매일 사만 오천 개씩 어, 보너스 버튼 누르면 받을 수 있고요. 추천도 사만 오천 개입니다. 자, 출금 즉시, 출금 신청 즉시 출금이 됩니다. 어, 참여 링크, contract 주소 등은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에어드랍 안내 링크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영상. 자, 세 번째 웹방식입니다. 얘는 어, 보면, 그러니까 이게 저는 메메뱅크라고 그냥 발음 그대로 읽었는데 다들 민뱅크라고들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보니까. 자, 어쨌든 메메뱅크든 뭐 민뱅크든 어쨌든 뭐 계속 메메뱅크라고 했으니까 저는 메메뱅크라고 하겠습니다. 자, MemeBank 코인 airdrop입니다. 신뢰도 스코어 백 점짜리였죠. 자, 이것도 웹에 현재 지갑으로, 그러니까 개인 지갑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고 웹에 지금 밸런스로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거, 어, 일단은 신뢰도 점수 백 점짜리였고요. 자, 실제로 이것도 좀, 어, 괜찮은 것 같아서 한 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예, 그 네 번째 맞나요? 이제 네 번째는데 이렇게 오래 했단 말입니까? 자, 네 번째는, 자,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자, 텔봇 방식이고요. 어, 메타아트 토큰 이 차 airdrop입니다. 자, 일 차도 입금 모두 확인 완료됐고요. 이 차도 어, 토큰 지급이 완료가 됐습니다. 추천 리워드는 오월 삼십일일 날 한꺼번에 지급, 지급한다고 하고요. 참여 보상 백만 개는 현재 지갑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자, 다섯 번째, 자, 텔봇 방식이고요. 초간단 에어드랍 진행이라고 합니다. 이거 넥, 넥시론이라고 읽었던 것 같은데 넥시론 오, 오천만 개 airdrop입니다. 이것도 입금 확인됐습니다. 참여시 오천만 개, 추천시 이천오백만 개, 신청 즉시 들어옵니다. 자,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는, 음, 이거 메타카바, 메타카바, 카바 airdrop입니다. 이것도 입금이 확인됐고요. 자, 출석형입니다. 참여시 사만 개, 추천시 만 팔천 개 준다고 하고요. 추, 출석형 그 보너스도 사만 개를 주던가? 어, 헷갈리네. 여하튼 출석형입니다. 매일 출석하셔서 지급받으시면 되고요. 출금 그 토큰 입금 확인되었습니다. 자, 일곱 번, 일곱 번째, 자, 텔봇 방식이고요. 어, 에프페이입니다. 입금이 확인되었습니다. 에프페이 총 발행량 일억 개고 참여 보상으로 오백 개 주고 추천 보상으로 오백 개를 주는 거고요. 자, 출금 신청 즉시 지급이 됩니다. 자, 여덟 번째, 어, 텔봇 방식이고요. 히트맨 airdrop입니다. 입금 확인됐고요. 참여시 만 개, 추천시 만 개, 출금 즉시, 출금 신청 즉시, 어, 지급합니다. 히트맨이고요. 자, 아홉 번째는, 아홉 번째는, 자, 도고이노 airdrop입니다. 도고이노 airdrop은 디앱 방식도 존재하죠. 자, 텔봇 방식, 이게 지금 입금이 확인됐다는 거고요. 참여시 이만 개, 추천시, 어, 아, 이백만 개, 이천만 개, 참여시 이천만 개, 추천시 이백만 개를 지급하고요. 자, 출금 신청하면 이 일 이내에, 어, 지급된다고 하는데, 자, 입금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referral 보상은 오월 삼십일일 날 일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DApp 방식도 있다 그랬죠. DApp 방식 링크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DApp 방식은 자, 이백만 개 줍니다. 클레임 시 영 점 영영이 비엔비 소모되고 이백만 개를 주고요. 영 점 영일 비엔비로 presale 참여하면 일억 개를 준다고 합니다. 배수관계는 뭐 동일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열 번째, 열 번째 텔봇 방식이고요. 자, 라이즈문, 아직도 라이즈문이, 어, 입금이, 어, 완료, 그러니까 입금이 확인이 됩니다. 입금도, 입금도 확인되고, 와, 지금 상장도 됐죠. 자, 보상으로 참여 보상 오천 개, 추천 보상 천 개. 자, 출금 신청 후 삼 일 이내에 지급합니다. 얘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자, 근데 입금이, 어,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이즈인후 참여 안 하신 분들 꼭 참여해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열한 번째, 자, 티비티 파이낸스 토큰 이백만 개 airdrop입니다. 어, 텔봇 방식이고요. 입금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자, referral 보상은, 어, 오월 삼십일일 날, 어, 일괄, 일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얘도, 얘도 참여 보상 바로 입금 확인되니까 참여 안 하신 분 있다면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자, 열두 번째 갑니다. 열두 번째 알도지, 알도그, 알도그, 알디오지 airdrop입니다. 로트테일러 게임이죠. 게임 토큰이고요. 자, 얘도 DApp 방식도 존재합니다. 자, 그 중에 텔봇 방식 airdrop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텔봇 방식 참여 시 천 개를 준다고 합니다. 추천은 삼백 개 주고요. 어, 지급이 환-, 확인되었습니다. 이건 조금 airdrop이 오래돼서, 어, 아마 혹시 요 며칠 사이에 또 닫혔을 수도 있지만 최근래까지, 어, 진행 가능한 걸로 제가 확인했었거든요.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참여해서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알도지가, 어, DApp 방식의 그 클레임 거는 airdrop의 그 사이트 신뢰도 점수가 꽤 좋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 고득점짜리입니다. 받아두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열세 번째 텔봇 방식 웹쓰리 코인입니다. 웹쓰리 코인 만개 airdrop 입금 및 상장이 완료된 토큰이고요. 자, 이것도 airdrop이 시작한 지 꽤 됐는데 지금 현재 뭐 되는, 아직 참, 그러니까 airdrop 참여 여부가 가능한가요? 아직 지급 여부는 아직도 가능합니다. 텔봇이 유효하기 때문에 혹시 참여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참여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보상 만 개 주고요. 추천 보상으로는 이천 개. 자, 배포는 출금 신청 후 삼 일 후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근데 얘는 삼 일보다 조금 더 걸리기도 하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네 번째, 자, 사커팬 토큰 airdrop입니다. 자, 사커팬 토큰 축구 게임 관련 토큰이죠. 총 발행량 예, 엄청 많습니다. 이게 몇 짜리인가요? 억, 십억, 백억, 천억 개네요. 이천백억 개가 총 발행량이랍니다. 자, 근데 참여 시에 육천 개 주고 추천 시 천 개 지급하지만, 자, 얘도 입금이 확인된 airdrop입니다.
열다섯 번째, 자, 아이론 티타늄, 티타늄이라고 읽겠습니다. 아이론 티타늄 airdrop입니다. 상장 코인이고요. 가격은 진짜 싼데 입금은 확인됩니다. 자, 보상, 참여 보상 오천 개, 추천 보상 만 육천 개, 최소 인출 조건, 자, 오, 오만 개입니다. 즉, 세 명 이상의 추천인이 있어야만, 어, 지급받을 수 있어, 있습니다. 그치만, 자, 상장 코인이고 입금 확인됐다는 거. 자, <clears throat> 열여섯 번째로 갑니다. 열여섯 번째. 자, 스펀지밥 에어, 에어, 에어드랍 라운드 투입니다. 스펀지밥 에어드랍 라운드 원은 어, 이제 텔봇이 작동 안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일단은 그거는 이제 지웠고요. 어, 자, 스펀지밥 라운드 투 어, airdrop이 진행됐었는데, 자, 스펀지밥 얘네들은 신뢰도가 구십오 점짜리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매일 출첵으로 출첵형 airdrop이고, 출첵 매일 출첵하면 보너스 버튼 누르면 하루에 육만 개씩 받을 수 있고요. 추천인은 삼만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조건 십이만 개이기 때문에 오늘 추천인이 없는 경우에 오늘 참여하시고 내일 보너스 받아서, 어, 출금 신청하시면 출금 가능하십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열일곱 번째. 자, 이게 이제 며칠 안 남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링크 타고 타 볼게요. 자, 불토큰 육백 개 airdrop이고요. 참여시 육백 개, 어, 추천인당 이백 개를 지급한다고 하고, 자, 출금 신청 후 삼 일 이내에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예전에, 예전에 제가 참여했던 건데, 어, 지급은, 어, 확실히 됩니다. 지급받은 거 확, 몇, 누차 확인했었고요. 다만 아직까지 유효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불토큰 airdrop이 며칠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아직까지 유효하죠. 그러니까 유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혹시라도 참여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어, 참여하셔서, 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자, 이렇게, 어, 길었습니다. 열일곱 가지 지금 현재, 어, 지갑으로 입금이 확인된, 어, 열일곱 가지 에어드랍 목록이었습니다. 혹시 안 받으신 거 있으시다면 여기 그 한 번에 다 모아놨으니까 여기서 확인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